<laughs> 야! 야! 그쵸? 저번에도 그랬지? 어디 갔다가 온 거 같다고.
아니, 나 우리 집 가는 거 같은데? <laughs> 우리 집 아니야, 저기?
야!
케이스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장바구니다.
<laughs> 설마.
겁나 귀엽지?
Hello. 와.
이제 호적에 날 올려라.
어때?
이공수아지, 이공수아.
언니가 빵 셔틀 해줬어요.
어이, 빵 셔틀.
난 바다사투.
<laughs>
오빠 먹어봐.
웰컴. 맛있지?
코리아 맛, you know?
응.
응. 눈 떠보니 또 영국에 와 있습니다.
또 런던이에요, 런던.
마치 저는 이곳에 살고 있는 듯한 이 착각은 무엇이지?
Yes.
오늘의 첫
Yes. 우리는
제이슨 맛집 여기야?
아.
아, 이제 보면 어딘지 알아. 제이슨 회사잖아 여기. 짠!
Hello.
Hi!
예.
아니야?
저기.
오늘 도착해서 제이슨 추천 맛집에 갑니다.
예. 예. 우리 예전에 여기 와서 피자 먹었어.
맞아, 나 바로 알지 여기.
그리고 여기서 거위한테 공격당하고.
<laughs> 걔네 거위야? 오리 아니었어?
<laughs>
봐봐. <laughs> 근데 여기 분위기 미쳤다. 근데 여기 지금 춥다. 여기 너무 한국은 여름인데 여기 지금 바람이 겨울이에요.
이거 안 넘어지게 좀 잘 봐줘.
지갑을 말려있습니다. 알겠어. 내가 발로 꼭 붙잡고 있을게. 납복의 계절이 왔다.
물렁한 애로 사야지.
코코야, 언니 오랜만에 만나서 어때? 좋다고? 아이고, 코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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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돌아왔다, 내 침대.
이거 데자뷰인데? 얘 분명히 이 짓거리 몇 번을 했는데 내가. 야, 참. 이거 안 갖고 간 새끼 누구야? 가야지 보고 싶지.
가야지 슬프지.
아, 가야지 슬프지. 가서 슬픈 거지. 가야지 슬픈 거지. 아?
제이슨 울어?
안 울어.
<laughs>
아, 들어갔잖아.
라라라. 자, 원래 짐을 쌀 때 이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그때 찍을 정신이 아니어서 오늘 캐리어에 뭘 가져왔는지.
What's in my bag?
<laughs> 첫 번째, 장바구니.
What's in my bag? 진짜 귀엽다 이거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그치?
이거 쓸게.
제가 뭘 갖고 왔냐면요.
예.
일단 가을이 심부름
아, 이거 되게 크네?
메디큐브 울트라 튠.
큐.
이거는 제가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가을이 거를 곧 사용해볼 예정이고요.
엄마 일로 와.
그리고 요것은 이번 MMOM 촬영할 거, 가을이 것들.
뭐야?
이거 그때
아, 그게 미스 어쩌고?
간식인가?
아싸.
와우.
제가 꼼부차 셔츠를 하고 있고 <laughs> 항상 꼼부차를 부탁하셔서 꼼부차를 가지고 왔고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그 림프가 줬는데 여기 보면은 키티 이 안에 이 모양이 키티로 들어있대.
여기 키티 있잖아.
<laughs> 아, 맞네. 여기 살아있는 키티. 까카야. 그리고 여기 있는 옷들이 있고요. 옷들은 나중에 보여드리고, 이거는 가을이 선물.
하트 퍼센트 이거 짱.
와.
그리고 요것은 제가 여기서 할 마스크팩들인데 우리 같이 하려고 가져왔어요. 여기 메디인 제품도 괜찮고 여기 레티놀 마스크 이것도 좋아서 이것도 챙겨왔습니다. 허스텔러 마스크랑
솔로.
아, 이거 언니 그거 아니야?
시모먼트. 맞아.
그치?
이거 보면서 비행기에서도 했거든요. 오렌지 렌즈를 가져왔고, 여기 내가 이것도 챙겨왔어.
우와, 꼬리는 담배.
명란김이랑
오,
와우.
이거
오빠 명란김 계속 먹고 싶어 했잖아.
오. 오.
곤약 쫀득이랑, 그리고 그때 코코바 그 율리님이 하는 거 내가 몇 개 사서 쟁여놓은 거 가을이가 그때 먹고 싶다 해서 가져왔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 초코 맛이랑 이번에 쿠앤크 맛도 가져왔어.
초코 맛이 제일 맛있어. 오, 쿠앤크 맛 궁금해.
이거 그 세정제 같은 건데 티슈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여행 갈 때 좋은 바솔 이너 밸런싱 페미닌 티슈. 공항 이런 데에서 진짜 괜찮은 제품이어서 들고 왔고, 이거는 향이 좋아. 맡아봐.
오, 향 좋다. 언니가 딱 좋아하는 달달한 향.
그치? 이거 헤어 오일. 그리고 요즘 진짜 제가 잘 쓰고 있는 게 이거 달바 오일. 벨피어 아쿠아 테카 카밍 선 세럼. 그 크림으로 바르면 가끔 화장이 밀리잖아요? 근데 세럼으로 바르니까 안 밀려가지고 좋아서 쓰는 제품이에요. 요게 엄청 좋다 그래서 가을이가 제 거랑 같이 시켜줬는데 이거 하면 립이 엄청 오래 간다고.
향 좋아.
또 추천하고 싶은 게 베리씨 제품인데, 진짜 베리씨 거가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붙이는 거는 엄청 예민한데 여기 게 그나마 진짜로 제가 쓴 것 중에 제일 순하고 케이스까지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어, 나도 베리시 샀는데. 어.
아, 햄.
그리고 난 이 실리콘 라인이 진짜 괜찮은 게 실리콘을 쓰면은 제가 피부가 약간 예민해지는데 내가 써본 것 중에 제일 안 예민한 제품.
맞아, 가렵잖아, 다른 거 쓰면 막.
모르지 제이슨은? 제가 항상 소개하는 것들 있잖아요. 일단 1등으로 이영애 건강 미식 효소.
진짜. 이거 맛있어.
효소 먹을래?
이거
또 기분전환 알파라는 건데 여기도 차전자피 성분이 들어있어. 그 한약 알갱이같이 되어 있는데 얘는 먹으면 붓기 쫙 빠져주게 하는 거.
아, 어. 오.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먹어.
이게 맨날 맨날 챙겨 먹어서 그렇지. 수아가 항상 그 두는 흔적 있잖아. 요거.
위에.
그래서 나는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소파에서 줍고 식탁에서 줍고.
<laughs> 어떻게 입안에 버릴 거 많겠다, 제이슨. <laughs> 이번에 에버글로우 여기도 좋아서 먹고 있습니다, 아침에.
어, 이거 봐. 립.
마지막 요거 압박 스타킹. 없으면 안 되는 거 비행기 필수템. 요거는 95 프로블럼 거기 제품이고 제가 예전에도 소개했었는데 요거 진짜 아주 잘 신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녕. 아 무서워. 피방송이다, 피방송. My doctor.
자, 닦을게요.
오, 제이슨. 나 죽이려는 거 아니야? 잠깐만. 한 방에 할 거지?
언니 보지 마.
안 보는 게 나아.
풍선 터트리는 거 아니다, 이거.
알았어.
제이슨, 내 손 풍선 아니다.
아이고 귀여워 코코. 아 피하면 어떡해.
아파. 잠깐만.
아, 아, 됐어,
아파, 아파. 아, 피나, 피나,
와.
됐어, 됐어. 아, 이거 꾹꾹 눌러, 꾹 눌러야 돼, 꾹 눌러야 돼.
피나, 피나. 아, 피나. 아, 현기증. 나 피 오질나는 것 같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뭐 괜찮아지는 것 같아.
그래?
제가 방금 너무 체해가지고 손을 땄는데 이게 효과가 있다. 손 따자마자 지금 괜찮아졌어. 아까 방금 진짜 현기증 나고 죽을 뻔했는데. 에이, 코코 왔어? 코코가 왔어. 제가 유일하게 만질 수 있는 고양이거든요, 코코가. 나 피 뽑고 완전 말짱해졌잖아.
어, 우리 완전 의사야. 내한테 진단받고.
그래.
<laughs> 제이슨이 수술했어.
나 이제 아프면 London으로 올게. <laughs>
우리 오늘 몇 시에 나오기로 했지?
우리 오늘 2시. 일찍 나왔네?
몇 시에 나오기로 했어요, 오늘?
30분이나 일찍 나왔잖아. 와, 날씨 기가 막히다.
와우. 아, 진짜?
어, 35파.
이것도 귀엽지 않아?
어, 언니 그거 귀엽다.
지금 수아 왼손에 쇼핑 들고 오른손엔 명치 잡고 돌아다니고 있거든?
아, 나 아파.
진짜 대단한 의지야.
아.
왜 그러시나요? 무슨 일이세요?
아, 위가 너무 아파요, 닥터.
하지만 왼손은 포기하지 않는 쇼핑.
<laughs> 아, 자존심 상해요. 아파. 이것밖에 잡지 못했어. <laughs>
수아, 지금의 컨디션은? 어, 헐.
아픈 와중에 크림 검색까지 다 했어.
나 오늘 배를 쥐어잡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3만 원 게이득. <laughs>
게이드. 바지도 할인해서.
맞아. 나 기분 좋아.
축하해. 정말 축하해.
야.
Oh my God.
이야.
Wait, that is like the dream.
우와, 날씨 진짜 좋다. 다음 목적지 글로시에로 가고 있거든요. 사실 저거는 제가 쇼핑한 쇼핑백인데 제임슨이 들어주고 있어요. 비가 좋아져서 사람이 짱. 우리 모닝글로리를 하나 시키자.
모닝글로리 거.
롤 말고.
자, 그래서 쇼핑 뜻 찢었나요?
네.
만족스럽나요?
네. 근데 한 번 올 거예요.
소호를 다시 안 와도 된다고요?
헤이, 주문. <laughs>
그러면 치킨이랑 beef랑 하나씩?
아, 롤이랑 모닝글로리가 먼저 나왔어. 먹어볼까요? 됐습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우와, 맛있겠다.
아, 다 건졌어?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소호에 가서 쇼핑을 하면서 체함을 없애고 왔는데 오늘 쇼핑한 것들을 한번 unboxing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순차적으로 일단 아디다스 매장이 있어서 아디다스 매장을 갔거든요. 귀여운 옷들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막 세일하고 이런 것도 있어서 일단 요 바지를 득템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이렇게 아디다스 팬츠인데 이게 30% 할인을 해가지고 좀 그래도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49파운드. 원래는 70파운드였는데 49파운드면 7만 원대? 그치? 위가 아파서 귀여운데 입어볼 순 없고 막 사고 싶은 거예요. 샀는데 이렇게 귀여운 핏의 바지. 그리고 두 번째, 요게 제이슨이 말해줬는데 몇 년대? 제이슨! 제이슨! 전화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월드컵 때 나왔던 걸 다시 해서 만든 거라고 했거든요.
이게 2006년도에 그 아디다스가 그 얘네 디자인이었어.
응. 응. 아, 이거?
이게 팀가이스트라고 2006년 월드컵 축구공이거든.
응.
근데 아디다스에서 이 시리즈를 만들었어.
아, 응.
근데 이거를 컴백을 시킨 거야.
아, 네, 얘는 색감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저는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지금 London이 추워서 이거 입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라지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조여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운 이 컬러랑 이런 디테일이 귀여워가지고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그 앞에 브랜디 멜빌에 가서 일단 가을이랑 커플로 이 제품을 샀고 30파운드. 근데 이거 엄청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고 나시 이런 제품들이 엄청 귀엽거든요. 핏이 예뻐가지고 이런 거를 좀 주로 구매했어요. 이렇게 나시 짠! 이것도 이렇게 기본 티. 이게 이런 기본이 살짝 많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핏이 예쁘고 이렇게 예쁜 기본을 찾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브랜디 멜빌에서는 이런 기본 아이템들을 좀 구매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그냥 롱 스커트인데 이런 것도 흔한 것 같지만 브랜디 멜빌이 약간 핏이 예뻐가지고 좀 손이 자주 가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콜라겐을 구매했습니다.
언박싱. 자, 우리 내일 입게 될 건데요.
안돼 제이슨, 이거 찍고 해.
이거는 찍고 이거는
절로 가. 예전에도 제가 소개해드렸던 요 콜라겐이랑 요 루테인 제품. 영국이 이런 영양제가 좀 괜찮아가지고 이런 영양제들을 행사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고 오실 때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할 제품은 요 슈프림 바지. 딱 그 사이즈랑 기장이 완전 컬러도 제 원하는 스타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스몰 사이즈가 커가지고 이걸 한번 접어서 입었더니 딱 그 기장이랑 이런 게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98파운드에 구매했어요. 지금 런던 환율이 1,700원대여서 저번보다 조금 더 비싸진 느낌? 그리고 귀여운 슈프림 모자도 구매했어요. 오늘 입고 간 옷이랑 이게 컬러가 찰떡인 거예요. 그래서 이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쇼핑.
끝! 오늘은 카봇을 가는 중. 오늘의 날씨 맑음.
날씨 view.
카봇 도착! 와, 하늘이 너무 예쁘다. 와, 신발도 진짜 많다. 제이슨의 오늘 OOTD 축구룩.
오늘 축구day거든, 축구day.
귀여워, 신발.
문다이얼.
이 바지랑 치마 붙어있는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가방 너무 귀여워.
오늘 축구day. 축구day.
오늘 축구에 미친 남자. 추친남. 추친남.
뭐야, 폴라로이드야?
음.
완전 귀여워.
얼마야?
제 자매 아니야?
어? 맞아.
전 미래에서 왔습니다.
오빠, 로보를 보여줘야 돼.
맞아.
반대야.
거기 아니야.
아, 여기.
반대야. 그 자세 거북이 같아. <laughs> 제이슨 득템했어요. 선글라스. 발렌시아가. 그분이 400파운드에 산지 모르고 95파운드에 줬는데 구매 내역 보니까 400파운드여서.
마지막에 살짝 찌질하게, 야, 오파만 더 줘. 이러고.
<laughs>
여기 뭐야?
주고 싶었는데 못 줬어.
Good 목적지 도착. Thank you.
Thank you.
미쳤다.
소개해봐. 뭐 시켰어?
아,
이거는 콩 어쩌고 감자.
콘 potato. 그리고 요거는 샤슈카.
샥슈카. 이거 치킨 와플.
아니, 여기 밑에 와플이 있어.
감자는 우리가 딱 생각한 맛있는 감자 맛
약간 맛이 배어있는 감자 맛.
같은데? 아, 아니네, 생선이네.
뭐야? 어?
너 맛있다. 좋아했구나. 와플이랑
네.
이게 제일 내 스타일이야.
간장이야?
엄청 맛있지? 아, 얘가 1등. 엄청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어.
날씨 진짜 좋다.
아니, 갑자기 성수동 같아, 성수동. <laughs> 이플리. 날씨가 너무 좋다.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어떤 거? 우와, 걔 너무 귀여워, 가을아. 그니까 쟤네 너무 귀엽다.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여기 예쁜 소품들이 엄청 많아, 이렇게. 조명들도 엄청 귀엽다.
Tree.
귀엽다.
야, 이거
봐봐, 자랑해줘. 우와, 귀여워.
시리얼 그래. 진짜 귀엽지?
이게 언제 만든 거라고?
87년.
우와, 대박이다.
아, 시리얼 부셔야겠다.
어머, 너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야?
어머, 너 어떻게 알고 왔어?
어머, 얘 그 장난 아니다. 차? 차와. 어디가? 저희 오늘 축구 응원하러 갑니다.
오늘 누구 축구해?
오늘 잉글랜드 아시안컵처럼 유럽컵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 응원하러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야외에서.
Oh, this is Sua.
아, hello.
She's visiting from Korea.
<laughs> 아, 네, hello.
Oh yes, Jack and Alex. Oh.
미쳤어. 와, 예. 아, 피자 받았어. 제이슨 너 뜯겨 있어? 나 안 뜯겨 있어.
안 듣겠어?
어.
Oh, good, good.
뭐야, 왜 주지? 예!
야!
<laughs> 피자! <laughs> 오, 언니 너무 예뻐.
피자.
와, 진짜 어린이 같아.
예! 기사식당. 런던에 오면 무조건 오는 기사식당. 제가 런던 올 때마다 무조건 오는 그 식당이거든요. 여기가 엄청 싸고 투박하고 맛있고 되게 맛있는 곳이에요. 가을이에 오늘 OOTD 핑크 걸 모자는 썸머 코티지 제품이고 저랑
오늘 예그룩. 제가 이거 만들었어요.
이렇게 커플로 지금 입고 있고 예그 티셔츠에 베이루트 원피스를 입고 밑에는 아디다스 추리닝 바지를 입었습니다. 제이슨 등장!
Yeah. How are you? 대박이야.
완전 진짜 오렌지 100%. 비타민 C.
맞아, 무가당.
제이슨 이거 좀 마셔야겠어.
오늘 둘 다 예그 입고 왔네?
응.
응.
우와. 내가 병아리콩 원하는데 엄청 많이 주셨네, 병아리콩을.
병아리콩.
짠.
짠.
Thank you.
와, thank you.
오.
팀 MMOM. 내일을 위하여.
우와.
섞어도 되나요? 아, 섞어줘. 와. 너무 예쁘다. 가라. 뛰어가봐. 잘한다. <laughs> 근데 우리 어디가? 여기야?
우리 여기, 저기.
여기는 너무 예쁘다.
우리 카페를 왔어요.
아니, 이 차 너무 귀엽다.
오, 진짜네?
그치?
어.
와, 이 키 진짜 크다. 다리 롱다리야, 롱다리.
다리 구름이 10배인데?
와, 몇 배야 뭐야? 한 30배야 저거.
뭐? 와, 우리 요거트 볼 먹을래?
맛있겠다.
그치?
근데 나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커피가 맛없는데 진짜 많았거든?
응. 응.
근데 이제는 웬만한 데 다 맛있다? 여기도 발전을 하나 봐.
그런가? 근데 여기 커피가 맛있다고 한국 사람들이 추천해준 거.
한국,
<laughs> 한국 픽.
믿고 먹는 한국 사람 맛집. 근데 커피 진짜 맛있다. 아, 커피 맛을 몰라서. <laughs>
<laughs> 맛있는 거군.
맛있어. 엄청 무슨 맛이냐면 약간 신맛이 없고 살짝 무거운데 또 엄청 쓴맛이 강하지 않아서 얼음이랑 물을 섞어서 먹었을 때 딱 적당히 고소하면서 적당히 커피 맛이 나면서 적당히 아 이거지.
<laughs> 원두 맛이 아주 강하게. 응.
약간 이 맛이라고 하면은 아시겠어요?
대박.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아, 수정. 살짝의 신맛은 있어요. 이게 좀 많이 먹으니까 느껴져. 신맛 있는 걸 안 좋아하는데 여기 커피가 딱 그거야.
응.
적당히 그 초코 맛이 다크함이 있으면 있는데 적당히 신맛이 살짝 섞여 있어서 저는 신맛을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다고 느껴지는 그런 커피의 맛입니다.
응.
약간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 딱 그 정도야.
음.
정성이 느껴져. <laughs> 그리고 유럽이 아까 얼음을 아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래가지고 얼음이 금방 녹아서 커피가 금방 식는 곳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여기는 얼음도 도톰하고 많이 들어있어.
응.
대신에 양은 크지 않다. 맛있다.
건강한 맛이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오늘 날씨 맑음.
아, 저거?
저거 미세먼지야?
몰라.
Cute.
맞아, 맞아.
아, 민키. Hello, 민키. 가을아. 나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올게.
잠깐만. 어헤이보이.
Wow.
어헤이보이.
Wow. 가을아. 잠깐만. 내 갈 곳을 찾았는데. 와, 가을아.
어, 오.
눈이 즐거워. 가을아. 가을아. 여기 앉을까? <laughs> 벤치.
어, 언니 구경 좀 할까? 뭐야? 그치, 귀엽다. 응.
좋아하는
어, 언니 자꾸 나체를 <laughs> 어디서 발견해? 여기는 1970년도, 60년도 옷들인데 진짜 상태가 좋아. 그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하셔.
나 이거 너무 귀여워, 그치?
언니 이거 사야 돼. 그리고 여기만 단추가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응, 이게 너무 귀여워. 완전히 내 옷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내 옷장에 있어야지.
그리고 누가 만든 거래, 손으로.
아니, 진짜?
응.
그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하나밖에 없어.
나 오늘은 돈 안 쓰려고 했는데. 왜 그래? <laughs>
언니 잘 어울린다, 근데. 이 바지랑 찰떡이야.
어떡하지?
예. 언니 그거 진짜
그치, 좀 예쁘지?
이거 청바지랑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근데 나도 얘 예쁘다 생각했어.
예쁘지? 여기야. 핑. 아, 쪼리 컬러 너무 귀엽다. 갑니다.
브랜드 옷들이 많네.
거의 다 그런 옷들인 것 같아. 나 이거 핑크색 있는데 하늘색도 귀엽다.
제이뚠이 차려준 오늘의 저녁. 떡볶이, 라볶이, 아리가또.
떡볶이, 떡볶이. 감사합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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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았어.
치얼, 고생했어.
난 이 계란을 먹을게.
응, 걔 완숙이야, 완숙. 기분이 좀 상했어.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게. 볼게.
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안 돼.
왜?
네.
설탕을 먼저 넣어. 우와! 아, 그리고 또 나만의 비밀. 난 마늘을 넣어. 우와!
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쭌 포토.
제이슨 셰프.
제이쭌 셰프.
It's gonna be alright. How can you tell? Yeah. I feel it in my heart. Yeah. It's gonna.